네, 가짜뉴스가 우리 대한민국을 멍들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개인의 정신적인 고통도 너무나 심하게 주고 있습니다. 제가 여기 보일지 모르겠는데 아직 메시지 1600개 안 열어봤습니다. 문자 폭탄이 온 거. 그중에 보면은 어저께도 더불어 미친당과 이재명이는 공산당 조직이며 내란 주동자다. 공수처와 법조계 군에 숨어있는 일부 좌파 새끼들 또한 내란 공범이다. 한밤중에 이런 문자 받으니 기분 나쁘지? 기분 나쁘면 나도 잡아가보지. 뭐 등등 말도 안 되는 이런 것들을 폭탄을 보내고 있습니다. 페이스북에 어제 올렸는데 이재명 대표에 관계된 욕이 그 한 개인이 한 20개 가까이 이렇게 폭탄을 보내고 있습니다. SNS가 마비될 정도입니다. 제가 보수 카톡에 많이 들어가 있는데 거기에 단체방에 이루 여기서 발표하기 어려울 정도의 욕설과 가짜뉴스가 행행하고 있습니다. 사람을 먹늘게 하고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건강하려면 이런 가짜뉴스를 퇴치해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그동안은 고발 조치를 안 했는데 앞으로 이번에 민주당 파출소 고발할 수 있는 사이트가 되기 때문에 저한테 하는 것도 파출소에 신고를 해서 고발 조치를 해서 저도 정신적인 이런 고통에서 좀 벗어나야 되겠습니다. 너무나 가짜뉴스에 멍들고 있습니다. 이것이 어디 저 혼자만의 문제겠습니까? 그 카톡방에 들어있는 단체방에 있는 분들 정치적인 색깔도 다 다르고 생각이 다 다른데 그분들도 다 병들고 있는 것이죠. 이것이 아주 중요한 사항이라고 봅니다. 사실 카톡방, 단체방에 그런 것들이 있으면은 이제는 가만히 좌시하지 말고 그 안에 있는 분들이 신고를 해서 이런 것들이 발본색원해야 됩니다. 제가 들어있던 카톡방, 보수 카톡방 중에 누군가 그렇게 가짜뉴스를 하도 올리니까 한 분이 올렸더라고요. 이거 가짜뉴스인데 올리지 마라. 이거 법적 조치하면 너들 연금 안 나온다. 그 한마디 올렸더니까 그 다음부터는 하나도 안 올리더라고요. 그 용기 있는 분이 그걸 한 분 연금 안 나올 수 있다. 이 안에 고발을 하지 않을 사람, 할 사람 있을 수도 있다. 조심해라. 자기 그런데 단체방에서는 사실 단체방에서 그렇게 하는 거는 마녀 사냥하는 겁니다. 제가 국회의원 21대부터 지금까지 고통을 당해오는 분야가 그 분야인데 지금까지는 참고 참아왔지만 어떨 때는 진짜로 경기할 정도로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습니다. 이거 가짜뉴스 퇴치해야 합니다.
12월 3일 날 비상계엄 선포와 관련해서 군 수뇌부들은 하나같이 언론 보도를 보고 알았다고 주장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이들의 계엄 모의뿐만 아니라 계엄 선포 시점까지 미리 알고 있었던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계엄 선포 약 5시간 20분 전부터 국회 봉쇄작전을 위한 본격적인 실행에 들어간 겁니다. 믿을 만한 제보에 따르면 특전사령부에서 12월 3일 17시 10분 연병장에 있는 축구 골대를 치워라 이렇게 지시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특전사령부 연병장에 헬기가 내릴 수 있도록 착륙장을 준비한 겁니다. 실제 특전사 요원들이 탑승할 UH-60 헬기 12대에 대한 출동 대기 명령은 17시 30분쯤 내려졌습니다. 그리고 이와 동시에 서울시 CCTV 안전센터망의 첫 접속을 수방사는 17시 29분에 접속을 했고 특전사는 17시 52분에 접속을 했습니다. 거기에서 안전센터로부터 제가 이 접속한 기록을 다 받았습니다. 그래서 분석을 해봤더니 실질적으로 17시 29분부터 접속이 됐습니다. 이 서울시가 갖고 있는 CCTV 안전센터망은 약 서울시의 17만 대의 CCTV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원래 시민 안전과 생명보호를 위해서 재난사항이라든가 훈련 때라든가 아주 통합 방위 사태 이럴 때 하게 돼 있는데 이번에는 장비 점검이나 테스트 명목으로 들여다본 겁니다. 그리고 이것은 두 번째 수방사하고 특전사에서 들여다봤는데 비상계엄 전에는 수방사 같은 경우는 142회, 그 전체 142회를 들여봤습니다. 수방사뿐만 아니라 그 예하에 52사단, 56사단, 특전사는 80회 정도요. 비상계엄 선포 기간에는 566회 집중적으로 들어보고 비상계엄 해제 후에도 12월 4일 저녁 늦게까지 수방사가 들여다봤습니다. 제2의 비상계엄을 있을지를 준비하기 위한 걸로 추정이 됩니다. 본 장소는 그다음 이것 좀 해주세요.
수방사 같은 경우는 실제 작전 수행하기 이전인 비상계엄 전인 한남동, 이촌 일대 이런 데를 집중적으로 봤고, 특전사는 투입해야 되는 한남동, 노들섬은 여기 보면은 국회에서 3km 떨어진 지점 섬에 헬기장이 있습니다. 헬기장 그리고 압구정동 이런 데는 특전사가 투입하려는 길목길 이런 데도 체크했고요. 비상계엄 선포 기간에는 국회의사당이라든가 이런 데를 집중적으로 들여다보면서 작전을 했고, 비상계엄 해제 후에는 서울 전반적인 지역을 들여다봤습니다. 이것은 들여다본 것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이 서울시와 연결된 이 CCTV망은 각 부대 사령부의 상황실, 종합상황실에 설치가 돼 있습니다. 그럼 이것은 실무자와 작전 라인, 정보 라인이 그걸 보면서 계엄군의 이동 경로라든가 진압 작전 이런 거를 모니터링을 하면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한 5시간 전부터 세부적으로 이걸 모니터링을 보면서 준비를 해왔다. 그리고 실시간에도 저것을 보면서 사령부 내에서도 전체적인 작전을 지휘를 했다. 여기 현장에서만 지휘한 것이 아니라 비상계엄 후에도 12월 4일 날 계속 들여다보면서 제2 비상계엄이 혹시 있으면은 준비를 했다라는 그러한 정황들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내일부터 실시되는 국정조사에서 낱낱이 밝히려고 합니다. 지금 한 가지만 더 얘기를 하겠습니다. 지금 미국에서 산불 때문에 아주 고생이 많습니다. 미국 국민께 깊은 애도의 뜻을 전합니다. 미국 LA에서 동시다발적인 산불이 좀처럼 진정될 기미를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정부는 물론 당 차원에서 도울 것은 없는지 이재명 대표 이하 민주당 지도부와 함께 세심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